자, 이제 그 세 번째 예문인데요. 내가 사랑했던 남자, 그 다음에 나를 사랑했던 남자. 선생님 아까 했던 거랑 똑같은 거 아니에요? 똑같긴 뭐가 똑같아. 처음 했던 건 이거지. 내가 사랑하는, 하는. 그지? 요거는 세 번째 거는 내가 사랑했던, 과거예요, 과거. 나를 사랑했던 남자. 자, 요거가요. 우리 앞에서 했던 요거랑 또 차이가 난다. 그죠? 자, 요거를 잘 보셔야 돼. 자, 내가 사랑했던 남자 한마디로 하면 뭐예요? 그놈이지, 그죠? 그래서 그놈. 그래서 the man, 그죠? The guy 합시다. 뭐. The guy. 그 다음에 두 마디로 어떤 사람이에요? 사랑했던 남자 하면 안 돼. 그 남자가 사랑했다는 얘기 아니야. 내가 사랑했던 거야. 그죠? 짝사랑일 수 있어요. 내가 사랑했다. 내가 사랑했다. 주어 동사로 얘를 꾸며주잖아. 그러면 얘를 뭐로 가야 돼? 관계대명사. 관계사로 가야지, 관계사. 그래서 여기다가 관계사를 넣어줄 거예요. 관계사. 여러분 뭐 다 아시겠지만 who예요. 또 사람이니까. 관계사. 그 다음에 내가 사랑했다. 주어 동사 있으니까 그대로 쓰면 되죠. I loved로 그대로 가시면 돼요. 됐나요? 그냥 뭐 주어 동사 그냥 쓴 거야. 그래서 the guy who I loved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어렵지 않지? 그죠? 똑같은 거예요. 그 다음에 이거 봅시다. 자, 나를 사랑했던 남자, 요거 주의하셔야 돼요. 요거 별표 2500만 개, 2580만 개쯤 쳐줘야 되겠다. 그지? 나는 두 개만 쳤어요. 2,000, 3,000개, 3천만 개면 내가 별표 세 개 치려고 그랬는데. <laughs> 썰렁. 자, 나를 사랑했던 남자. 그렇지. 그죠? 이것도 똑같아요. 이번에는 그 남자가 있는데 내가 사랑했어, 안 사랑했어? 난 그건 몰라. 안 사랑했을 수도 있어요. 그놈이 날 사랑한 거야. 됐죠? 자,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the guy, 그죠? 한마디로 하면은 그놈. 그 다음에 어떤 남자예요? 사랑했던 남자지. 아까는 사랑하는 남자 그랬으니까, 사랑하는 사람 그랬으니까 loving 썼었는데 이번에 사랑했던 그러니까 사랑했던 이것도 한 단어네, 그죠? 사랑했던 한 단어네. 사랑했던 어떻게 쓰지? 사랑했다를 love인데 love에다가 to를 붙일 수 있어요, 없어요? 안 되지. 그건 앞으로 사랑할 거니까. 그 다음에 지금 사랑하고 있는 중이면 ing를 갖다 붙일 텐데 ing도 돼요, 안 돼요? 안 돼. 왜? 이거는 지금 일어나고 있는 거고 사랑했던 건 옛날에 그런 거잖아. 이건 아니지, 그죠? 그렇다고 PP형 쓸 수 있을까? loved로? 과거분사? 이것도 안 돼. 모양이요, 여러분. loved라는 모양이 과거 시제도 되고 loved, PP형도 모양이 똑같거든. 규칙 변화라서. 그래서 이거를 마치 lived, loved를 써놓고 이거 과거로 썼다고 착각하시면 안 돼. 왜? 과거 분사는 얘가 아니라 얘죠. 그리고 그 뜻은 뭐예요? 과거를 나타내는 게 아니라 뭐야? 과거 분사는 당하는 거라 그랬잖아. 당할 때 PP 쓴다 그랬잖아. 앞에 유닛 6에서 바로 이 전강에서 공부했던 거죠. 따라서 여기다가 loved를 써도 된다, 안 된다? 안 돼. loved를 쓰면 뭐가 돼? 사랑받는 남자가 되잖아.
지가 해야지. 따라서 사랑했던이라는 말은요. 사랑했던이라는 말은 비록 한 단어이지만 to부정사, ing, pp형 이렇게 세 가지 중에 하나로 바꿔야 되는데 세 가지 다 안 된단 말이야. 따라서 얘는 한마디로 꾸며주는 게 불가능해요. 한마디로가 안 되는 경우가 있다고. 우리가 앞에서 한마디로 꾸며주는 걸 계속 공부를 했는데 그것만 갖고는 안 되는 게 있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가 형용사 절을 공부하는 거예요. 그것만 갖고 다 되면 왜 이거 하겠어? 맞지? 그래서 얘는 사랑했다, 사랑했던이라는 말은 여기다 쓸 수가 없어요. 이해되시나요? 그럼 한마디로 꾸며주는 게 안 된다고. 그러면 뭘로 가느냐? 역시 또 이걸로 가는 거지. 그래서 일단 관계사 써. 됐죠? 그 다음에 사랑했다. 이거 쓰면 돼. 사랑했다. 주어 있어 없어? 없잖아. 그럼 또 비워놔. 근데 사랑했다는 뭐예요? 사랑했다는 loved지. 이거 PP형 아니에요. 이거는 과거 시제지. love, loved, loved에서 두 번째 거. 과거 시제야. 그죠? 주어는 없으니까 안 쓴 거야. 그 다음에 얘는 동사니까 동사를 쓴 거라고. PP형 아니에요. 그 다음에 누굴 사랑했어요? 나를 사랑한 거죠. 그래서 이 경우에도 사람이니까 who를 넣어서 보면은요. The guy who loved me 이렇게 들어가는 거라고. 이 주어가 없어요. 됐죠? 그냥 넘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비록 우리말에서는 남자인데 어떤 남자야? 한마디로 사랑했던 놈 맞잖아. 그 놈이 사랑했던 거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영어로는 한마디로는 쓸 수 없더라. 그죠? 이거가 가장 까다로운 부분 중에 하나다. 기억하시겠어요? 네. 자, 그래서 이 경우에는 한마디로 쓰고 두 마디로 쓰고 아까 두 가지로 했었잖아, 지금까지. 그런데 그 두 가지가 안 되고요. 한마디로는 불가능하다. 그래서 무조건 이것도 본드를 이용한 주어 동사 형태로 가야 된다. 이렇게 정리를 해 두시면 되겠어요. 됐죠? 한번 읽어볼게요. 자, 내가 사랑했던 남자, 어떤 남자야? The guy. 어떤 남자예요? 관계사 본드, I loved. 내가 사랑했다. 그대로 쓰시면 이게 사랑했다로 써놨지만 사랑했던으로 추론이 된다. 됐나요? 어떤 남자야? 어떤 남자야? I loved. 내가 사랑했던 남자구나. 이렇게 추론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the guy. 어떤 남자예요? 나를 사랑했던 남자. 한마디로 어떤 남자? 사랑했던. 이거는 어떻게 한다? Who loved로 간다. Who loved로 간다. 됐죠? 누구를 사랑했어요? 나를 사랑했어요. 그래서 역시 이것도 하나, 둘, 요건 뭐 붙이면 두 개, 세 가지. 세 가지 생각으로 바뀌고요. 요거는 하나, 둘, 이것도 세 가지네. 그죠? 그래서 요거는 형용사절, 요것도 형용사절로만 갈 수 있다 하는 걸 정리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까다로운 부분이에요. 근데 여러분 이해는 되실 거야. 오케이? 그대로 규칙대로 한 거야. 사랑했더니 한마디로 안 나오니까 문제라고. 그죠?
to부정사도 안 되고 ing도 안 되고 pp형 수동태도 안 되니까 과거는 그 중에 포함이 없어요. 그래서 할 수 없이 이 경우에는 과거를 나타내야 되니까, 그죠? 시제는 어디에 담긴다 그랬어? 저 앞에 동사 만들기에서 제가 뭐라 그랬어요? 동사의 기능은 뭐라 그랬어요? 시제를 나타낸다 그랬거든. 그죠? 그래서 과거라는 시제, 이 독특한 시제를 나타내기 위해서는 동사를 써줘야 된다. 그죠? 자, 이렇게 이해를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음 거 이제 조금 더 진보된 형태로 우리가 또 공부를 해볼게요. 내 사업을 위해서 중요한 사람이에요. 걔 있잖아. 걔는 내 사업을 위해서 되게 중요한 사람이야. 그러니까 걔 욕하지 마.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겠지. 그죠? 자, 이런 표현은 조금 이제 좀 구체화된 거예요. 자, 이거 한번 봅시다. 우리말로 한번 해볼까요? 한마디로 어떤 사람이에요? 걔, 내 사업을 위해 중요한 사람이 한마디로 뭐야? 걔는 사람이야. 이렇게 가도 되죠. 그죠? 걔는 그냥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걔 자체가 중요한 사람, 뭐 VIP는 아니죠. 걔는 그냥 하나의 사람일 뿐이야. 그런데 내 사업을 위해선 소중해. 너한테는 안 소중할 수 있지만 나한테는 소중해. 그러니까 얘는 한마디로 중요한 사람이라고 안 볼 수도 있단 말이야. 물론 뭐 그냥 중요한 사람으로 쓰셔도 괜찮아요. 자, 한마디로 뭐야? 사람이에요. 사람. 그래서 얘가 1번이에요. 그 다음에 어떤 사람이죠? 중요한 사람이죠. 중요한 사람이야. 됐죠? 그 다음에 세 마디로 내 사업을 위해서 중요한 사람이에요. 그죠? 이렇게 세 가지로 한번 나눠서 볼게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냥 한마디로 중요한 사람, 두 마디로 내 사업을 위해 위한 사람 이렇게 가셔도 틀린 건 아니에요. 근데 이렇게 가봅시다. <laughs> 그러면 얘는 중요한 사람이에요 그랬을 때 그 사람이에요. 이건 좀 이상하지. 사업을 위해서 되게 중요한 사람이야 그랬는데 얘가 걔야 이렇게 뭐 갈 수도 있겠네. 그죠? 그러나 뭐 그냥 사람이라고 하셔도 돼요. 이 경우에는 the person보다는 a person도 괜찮을 것 같아. 정관사 이거 a냐, 부정관사 a냐, 뭐 정관사 the냐 이거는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대로 쓰는 거예요. 얘가 걔야 임마. 내가 저번에 얘기했었잖아. 내 사업을 되게 도와주는 친구라고. 얘가 걔야. 그러면 the person이야. 그 사람이야. 근데 얘는 얘 뭐 중요한 사람이야. 너 몰라도 돼. 이럴 경우에는 걔라는 말은 아니잖아. 얘에 대해서 소개한 적이 없는데, 그죠? 처음 얘기하는 거, 처음 만나는 애면 그때는 뭐 한 명의 사람이에요. 한 사람이야. 됐죠? 그 다음에 어떤 사람이죠? 자, 이제 뭐예요? 중요한 사람이야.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썼어요? 한마디로 했을 때는 important 쓰면 됐었잖아. 중요한 형용사 오면 되니까 그냥 important로 써도 돼요. 한마디로 쓸 수도 있는 거라고 이거. 그렇죠? 얘가 중요한 한 단어잖아. 됐죠? 그런데 이것도 늘려서 쓸 수 있다 그랬지, 그죠? 늘려서 써봅시다. 그럼 뭐 하라 그랬어? 관계사 집어넣으라 그랬어. 그죠? 관계사 집어넣고 뭐 쓰라 해서 주어, 동사 쓰라 그랬지, 그죠? 주어 있어요, 없어요? 중요한이란 말에. 요거만 보시면 주어 있어, 없어? 없지. 주어 안 쓰는 거야, 또. 그 다음에 뭐 해야 돼? 뭐가 어쨌다고? 중요하다고. 중요하다. 중요하다는 뭐예요? important 하면 안 되지. 이거는 형용사니까 동사 써야 되잖아, 동사. 동사는 뭐예요? is가 들어가야지.
이해하시겠어요? 주어와 동사를 쓰라 그랬어. 그죠? He 다음에 동사잖아. Is important지 he important는 아니잖아. 이게 동사지, 그죠? 그래서 he 주어는 없으니까 빼고 동사부터 is important까지 써야지. 됐죠? 중요하다 이거야. 이거는 뭐예요? 중요한이고. 그래서 a person who is important. 그죠? 이렇게 들어가요. 그 다음에 내 사업을 위해서는 안 쓸게요. For my business. 이거 뒤에 붙이면 된다. 됐나요? 다시 한번. A person who 사람이니까 뭐 who 주어 없으니까 넘어가고 is important for my business. 다시 시작. A person who is important for my business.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됐나요? 그래서 이것도 중요한이란 말이 비록 한 단어지만 이렇게 형용사로 바로 꾸며주기, 한 단어로 한마디로 꾸며주기, 형용사 구로 꾸며주기도 되지만 이렇게 주어 동사 형태로 꾸며줄 수도 있다. 이거는 언제든 일로 갈 수 있어요. 그러나 얘를 이렇게 줄이는 거는 언제든 되는 건 아니라 그랬지, 그죠? 자, 요 경우에는 바꿀 수 있는 경우였다. 됐죠? 자, 그래서 첫 번째 거 했고요. 그 다음에 어제 보도된 뉴스 이것도 하나 볼게요. 어제 보도된 뉴스. 그럼 한 말이 뭐예요? 뭐 그 뉴스 합시다. 그 뉴스. 한마디로 그 뉴스. 야, 그 뉴스 봤어? 그래서 the news. 됐죠? 그 다음에 이제 뭐 남았어요? 한마디로 뉴스, 두 마디로 뭐예요? 어제 뉴스야, 보도된 뉴스야? 보도된이지. 그래서 이건데 이 보도된이란 말도 한 단어잖아, 한 단어. 한마디면은 뭐예요? 쓸 수 있지, 그죠? to부정사로 쓸까요? 아니면 ing로 쓸까요? 아니면 당하는 거니까 pp형으로 쓸까요? 그렇죠. 과거 분사 pp형 써야지. 앞에 형용사구의 마지막 여섯 번째, 그죠? 과거 분사. 그래서 보도하다는 report니까 report 당한 그래갖고 pp형으로 reported를 다 쓰면은 요게 보도된 뉴스로 일치하죠. 그죠? 두 가지, 얘가 주어, 얘가 서술어 의미 맞지? 뉴스가 보도되는 거잖아. 이럴 때 pp형 쓸 수 있다 그랬죠? 그래서 한마디로 쓰면은 reported라고 바로 쓰셔도 돼요. 근데 어제는 뭐야? yesterday지, 그죠? yes만 씁시다. 이거 한마디로 쓸 수도 있다고. 그런데 얘를 늘려 쓰는 건 얼마든지 된다 그랬지, 그죠? 보도된이라는 말을 늘려 써봅시다. 보도된이란 말만 늘려 쓰는 거예요. 어떻게 늘려 쓸 수 있다? 또 관계사를 쓰는 거예요. 관계사 본드 붙여놓고 주어 동사를 쓰면 된다. 주어 동사를 써야 되는데 보도된이라는 말엔 주어가 있어 없어? 없으니까 또 비워놔요. 그 다음에 보도되었다. 어쨌다고? 뭐가 어쨌다고? 보도되었다. 보도되었다는 뭐예요? 이것도 reported만 쓰면 안 돼. 이거는 보도된이고 보도되었다. 그럼 뭐가 와야 돼? It was reported. 과거니까 was라는 비동사가 와야지. 그렇죠? 그래서 보도되었다는 was reported야. 보도된다는 is reported고. 그죠? 보도될 것, 될다는, 될 것이다는 will be reported. 이거 전부 다 앞에서 동사 만들기에서 연습했던 거예요. 이거 잘 모르시는 분은 다시 돌아가서 동사 만들기 다시 공부하셔야 돼.
됐죠? 보도되었다 그러면 과거니까 was reported, 그죠? 시제는 여기 달려 있는 거야. 이거는 수동이고 당하는 거고, 이거 시제 없어요. 여기는 당하는 거고 요게 시제죠. 과거니까, 그죠? 그래서 관계대명사 뒤에 was reported, 그죠? 그 다음에 yesterday 이런 식으로 늘렸을 수도 있다. 그래서 이거를 사물이니까요. 이번에 which 쓰는 거예요. 사물일 때는 which 쓰는 거. The news which was reported yesterday 이렇게 들어간다. 되셨나요? 이거랑 거의 유사했죠? 관계대명사 뒤에, 그죠? Which, who is important. 여기는 which was reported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형용사구로 한마디로 꾸며주는 거 우리가 앞에서 형용사구 만들기 했을 때 배워놨던 것이 관계대명사를 통해서 관계사를 통해서 늘어날 수 있다. 한번 연습한 거야. 또 여기서 뭐예요? 아, PP형 과거분사로 한마디로 꾸며줬던 것을 또 이렇게 늘렸을 수 있구나. 이렇게 우리가 여유롭게 공부한 거예요. 지금 요 단계까지만 해도요, 엄청난 단계예요. 그죠? 여러분 이해 다 되시죠? 자, 그 아주 중요한 내용이었으니까 여러분 보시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하나 더 해봅시다. 대학에서 가르치는 교수님들. 교수님들이 당연히 대학에서 가르치지, 그지? <laughs> 근데 요새는 뭐 공무원 시험 학원인가? 거기는 뭐 교수님이더라고요, 보니까. 대학도 아닌데 교수님이야. 이상해. <laughs> 그래서 우리 제가 친한 우리 선생님이 있는데, 학원 선생님이 있는데, 학원에 있을 때는 선생님, 선생님 또는 강사님 이랬는데, 그분이 이제 일반 우리 학원을 그만두고 공무원 시험 학원으로 가시고 나서는 교수님이 됐어요. <laughs> 왜 그런가 몰라. <laughs> 자, 아무튼 자, 대학에서 가르치는 교수님들 그러면요, 한마디로 뭐예요? 교수님들이지. 그죠? 그래서 이번에 professors. 뭐 그 교수님들 그러면 the를 쓰시면 되고요. 뭐 그냥 교수, 뭐 그 교수들 말고 그냥 일반적으로 교수들 있잖아. 그러면 professors 그냥 쓰셔도 돼요. 됐죠? professors. 그 다음에 어떤 교수님이지? 대학 교수님이 아니라 가르치는 교수님이지. 그죠? 가르치는 교수님, 가르치는, 가르치는 한 단어니까 영어로 한 단어로 되는지 봐야죠. to부정사, ing, pp형 중에 뭐? 가르치는. 그렇지. teaching, 가르치는. 그래서 teaching. 그죠? 그 다음에 어디에서? 대학에서. 그래서 추상적인 의미의 전치사 at 쓴 거예요. 그래서 at college. 이때도 college를 무관사로 쓴 거는 특정한 대학이 아니라 우리 머릿속에 관념 속에 있는 추상적인 대학이니까 at college 이렇게 쓴 거예요. 이해되시죠? 근데 여기 the가 붙잖아? 그 교수들 그래버리면 그 선생님들, 그 교수들은 어떤 특정한 대학에서 가르치겠지? 그러면 여기 또 at the college라고 또 써야 돼요. 그 대학 교수님들이니까. 여기 또 the가 들어와. 여기 들어오면 여기 들어와. 아, 이런 거 여러분 힘들죠. 그죠? 생각하면 나와. 그죠? 제가 지금 설명했으니까. 자, 아무튼 뭐 professors teaching at college 이렇게 들어갔어요. 한마디로 꾸며준 거지. 그런데 이거를 늘렸을 수도 있다 그랬지? 얼마든지. 그죠? 자, 원칙은 우리 알고 있어. 뭐 붙인다? 본드. 관계사. 그죠? 사람이니까 당연히 who겠지. 그죠?
그 다음에 가르치고 있는 중이니까요. 가르치고 있는 중이다. 이거 쓰시면 되잖아. 가르친다 또는 가르치고 있는 중이다. 두 가지 다 돼요. 가르친다 그러면 뭐예요? 주어는 있어 없어? 또 역시 없지. 가르친다 그러면 뭐예요? Teach지. 동사 teach. 그죠? 그 다음에 지금 가르치고 있는 중이다. 그죠? 그럼 뭐예요? 진행형이니까 are 복수잖아. 그죠? Teaching. 그죠? 진행형으로 써도 되고 현재형으로 써도 되고. 그죠? 물론 의미 차이는 있어요. 의미 차이는 있지만 두 가지로 이렇게 늘려 쓴 거야. 어찌됐든 주어 안 쓰고 주어 없으니까, 그죠? 가르치는 이란 말을 이렇게 두 가지로 우리가 볼 수 있죠. 원래 가르치는 사람이 있을 수 있고 지금 현재, 지금 당장 요 순간 가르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잖아. 어찌됐든 가르치는 이라는 가르친다, 가르친다 이 말은 teach나 are teaching으로 바꿔 쓸 수 있겠지, 그죠? 그렇게 쓰셔도 좋아요. 그 다음에 at college는 똑같지. 그래서 마지막 것도요. Professors. 어떤 professors? Teaching at college라고 쓰셔도 좋고 관계사를 이용해서 professors who teach at college 이렇게 가셔도 좋고 가르치고 있는 중이다까지 넣고 싶으면 professors who are teaching at college 이렇게 가셔도 좋고 깔끔하죠, 그죠? 틀릴 이유가 없어. 제가 이렇게 설명드린 대로 갖고 있으면 관계대명사 토익에서도 여러분 100% 맞출 수 있어요. 수능 이런 건 껌이고, 어? 그죠? 토플 같은데 작문도 하잖아. GRE 시험 같은 거 어려운 시험에도 작문 하잖아요. 그죠? Writing 하잖아. 거기에서도 여러분 틀리지 않고 쓸 수 있다, 이지. 알겠습니까? 자, 그래서 이렇게 한마디로도 쓸 수 있고 두 마디로도 쓸 수 있고 이 두 가지로 다 연습을 해봤어요. 이 세 가지 여러분 또 기억을 해두시고요. 요거는 형용사, 요거는 PP형, 요거는 가르치는 ing 이 세 가지를 또 이렇게 늘려가는 거를 형용사절로 늘려 쓰는 거를 연습을 해봤어요. 어떻게 좀 이해가 좀 되시나요?